공주시 반포면 마암리에 있는 황토성 참숯 가마 찜질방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그 반포면에서 갑사, 신원사 이쪽으로 넘어가다가 보면은 그 중간에 아, 지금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아, 요게 보면은 그 이쪽이 조금 어, 산 고랑이 좀 깊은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옆에를 보면은 이렇게 냇물도 좀 많이 흘러내리네요. 참나무들이 잔뜩 이렇게 쌓였네요. 어, 이 참나무를 떼서 열원을 얻습니다. 아, 이렇게 그 산속에 자리 잡은 찜질방, 황토 찜질방 참 어, 정겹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주 어, 또 이렇게 건물도 어, 또 동화적으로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고요. 그 전에 보면은 이제 또 관광버스가 여기를 그 와가지고 어, 황토방 관광을 하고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갑사 들리고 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관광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들려서 이렇게 가는 걸 보고, 그리고서 저도 한번 여기 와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그 생각을 했었죠. 그러니까 차들이 지금 보면은 많이 와 있어요. 이렇게 쭉 보면은 차들도 여러 차, 어, 차들이 여러 대가 와 있고요. 그리고 사람들도 지금 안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항상 오고 가고 뭐 이렇게 하죠. 그리고 여기는 조금 시간을 가지고서 와서 어, 찜질을 좀 즐기는 것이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외곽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, 이런 모습이고요. 어, 외곽에서 보면 다 그 이런 모습입니다. 아, 아주 그냥 좋은 정경이지요. 예, 조금 보면은 저 좀 투박한 면은 좀 있습니다만, 아, 그래도 아주 어, 산속에 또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계시는 분들 뭐 이렇게 해서 어, 하시는 분들은 여유를 가지고 그리고서는 찜질방을 찜질을 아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경관이에요. 어, 여기가 지금 황토성 참숯 가마 찜질방, 예, 그렇습니다. 뭐 입구가 이렇게 지금 이러네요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신발을 벗고 이렇게 들어가게끔 뭐 우측은 남자, 좌측은 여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전부 내부를 보여 볼 수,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갖고서는 지금 내부를 보고 있어요. 그래 남자 탈의실, 여자 탈의실 있고요. 어, 지금 있고서 다 아, 안쪽도 이렇게 넓게 이렇게 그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아주 그냥 토속적인 온통 다 그 황토로다가 벽이며 지붕이며 이렇게 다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어, 찜질방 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식당이 있어서, 어, 찜질방에서 찜질을 하면서 이렇게, 어, 식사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, 이래서 하루 종일 있어도 되겠습니다. 어, 참숯 그 찜질방 매주 목요일은 그 쉬고요. 공휴일은 운영을 합니다. 그리고서는, 어, 참숯 삼겹살 요것도 지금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참숯에 구운, 어, 삼겹살 참 맛있겠습니다. 그럼 한번 이 층으로 한번 올라와 볼까요? 이 층에는 뭐가 있나? 어, 이 층에는 또 마사지실이 있어서 뭐 예약을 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뭐 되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. 편히 이렇게 위에 올라와서 담소도 나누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아주 뭐 바닥은 옥으로 돼 있고 천정 하늘은 다 이렇게, 어, 황토로다가 다 돼 있습니다. 아주 잘 돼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넓게 이렇게 이 층에 다 이렇게 돼 있어서 또 남자 수면실 해갖고 이렇게 수면실도 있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여기 와서 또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게끔, 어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그 이런 나무 의자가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 뭐 커피도 한잔하고, 어, 여기 주방이 있는 걸로 봐서는, 어, 주문하면 다 될 것 같고, 어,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비축이 돼 있어서, 어, 여기서, 어, 음식도 덮여서 먹고 이럴 수 있게끔 다 된 것 같습니다. 뭐 가운데 이 기둥이 참 멋지죠? 돌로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돼서 아주 멋지게 이렇게 장식이 돼 있네요. 어, 아주 뭐 하늘에는 나무에 열매가 달린 것 같습니다. 열매가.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다 뭐 수면실이 자리를 잡고 있고, 어, 삼 층도 뭐 이렇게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관계자 이외에는 출입 금지, 예, 주인들이 쓰시는가 봅니다. 보면 뭐 건물이 내부가 다 내외부로다가 다 황토로다가 이렇게, 예, 졌어요. 아주, 어, 잘 져 있습니다. 아, 문을 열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탈의를 하고 이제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런, 이런 그 터널 같이 생긴, 아, 이 공간을 통과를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진짜, 에, 본격적인 황토방이 되겠죠. 아, 여기는 뭐 아우, 지금 뭐 참숯을 떼서 이렇게 후끈후끈하게 달궈놨는데, 와, 아우, 내부도 좀 이렇게 생겼네요. 터널 굴입니다, 굴. 아, 전반적으로다가 다 이렇게 황토로다가, 아, 뭐 보면은 미려하고 뭐 이걸 떠나서 아주 이제 투박스럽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아주 좋은 그런, 어, 몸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방도 한번 이렇게 볼까요? 아, 방마다 이렇게. 아, 내부가 아주 그냥 후끈후끈하네요. 이야, 아주 뭐 후끈후끈합니다. 여기는 그래도 그렇게 후끈거리지는 않네요. 온도가 좀 낮은 데인 것 같습니다. 아, 참 이렇게 전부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오손도손 아주 이런 그 경관을 갖고 가는 것도 참 좋은 그런 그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건물이나 이런 건, 어, 시설들은 좀 투박하게는 생겼어도 참나무로다가 해서 열기를 뜨겁게 달아올리게끔 했고, 또 뜨거운 방이 있고 조금 그 중방, 좀 차가운 방, 뭐 이렇게 구분이 돼 있네요. 아, 이런 데는 그 원래가 젊은 사람들도 지금 많이 와 있고, 그래서 어, 나이 드신 분들 또 신경통, 관절염 뭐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가 아주 그냥 후끈후끈해요. <laughs> 아주 참숯을 떼서 하기 때문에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산속에 있기 때문에 뭐 봄이나 가을 뭐 이럴 때 와서, 또 여름이나 이럴 때 와서 이렇게 그 즐기시면 어, 뭐 화살나무도 있고 뭐 각종 그렇게 그 나무들, 목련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목련이 좀 에, 촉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. 이렇게 단상 위에 앉아서 이렇게 흘러가는 물도 보면서 이렇게 즐길 수가 있는, 아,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참, 참 좋은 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게 도시에 있는 분들 머리 식힐 겸 해서 이렇게 나들이 하고, 그리고서 여기서 이제 그 한 몇 시간 동안, 어? 찜질 즐기고 또 나와서 샤워하고 다시 찜질하고, 그리고서는 배고프면 여기서 밥 시켜서 이렇게 먹고, 또 이게 참숯에 구운, 어, 삼겹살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